아, 이게 뭐지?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우리 집 현관에 이런 게 붙어 있어요. 토종벌보다 세 배나 큰 등검은말벌이에요.
얘는 말벌인데?
중국에서 온 외래종이고 엄청 공격적이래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제가 토종벌 키우면서 겪은 일들 정말 예상도 못했거든요. 저도 이렇게 당했고요. 제 소중한 토종벌들도 당했어요.
아, 오늘은 진짜 안 쏘일라 그랬는데.
오늘은 분봉이 끝나고 가을까지 꿀만 모으면 될 줄 알았던 제가 어떤 예상치 못한 천적들과 마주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분봉이 끝나서 그런지 벌통 앞에는 숯벌들이 잔뜩 죽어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꿀을 모으기 시작하려나 봐요. 그래서 저는 벌통 앞에 풀들을 하나씩 뽑아주고 벌레들이 꼬이지 않게 벌통 바닥 청소를 자주 해주며 토종벌들을 보살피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벌통 앞을 살펴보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말벌이 야무지게 입구 근처를 갉아먹고 있더라고요. 이놈이 벌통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제 벌통들은 전멸이에요. 이렇게 입구를 갉아먹는 이유가 벌통 안으로 들어가서 꿀벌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직 유월이 되기도 전인데 올해는 말벌이 작년보다 빨리 나타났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매일 점심쯤 가보면 똑같은 말벌이 와서 이렇게 매일 갉아먹고 있더라고요. 다행히 여기 벌통 입구는 나무가 두꺼워서 쉽게 뚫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말벌을 잡으려고 했는데 잠깐 한눈판 사이에 말벌이 사라져버렸어요. 벌통 안으로 들어간 건가 해서 급하게 벌통 안을 살펴봤어요.
다행히 들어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잘못하다가 제 토종벌들이 모조리 죽게 생긴 거예요.
어, 방금 말벌 있었는데?
말벌이 벌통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꿀벌의 애벌레들을 모두 빼먹어서 군집이 몰락할 위기에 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말벌 트랩을 만들었어요. 원래는 막걸리에 포도 껍질을 넣는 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 아직 포도가 나올 시기가 아니라서 작년에 만들어둔 토종 다래청을 섞었어요. 말벌들은 달콤하면서도 발효된 새콤한 향을 좋아하거든요. 다음날 가보니까 신기하게 말벌이 잡히긴 했어요. 토종벌들도 죽어 있어서 안타깝긴 했지만 그래도 말벌이 잡혀서 다행이었어요. 그런데 말벌 출현은 이걸로 끝이 아니었어요. 더 충격적인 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이거 엄청 많네.
어느 날 제가 일을 하다가 집 뒤편에 있는 나무 계단 사이로 말벌이 들어간 걸 본 거예요. 얘는 축사 담벼락에 사는 벌들이랑 비슷해서 찾아봤는데 쌍살벌이라고 해충을 잡아먹는 익충이더라고요. 다행히 사람을 물지는 않는다고 해서 그냥 더불어 살아가기로 했어요. <laughs> 그런데 또 지내다 보니 이번에는 꿀벌 사장님이 집에 오셔서 같이 벌통을 살펴보다가 지붕에서 말벌집을 발견했어요.
안 넣는 걸 먼저 보여. 저 새끼를 찾아왔으면 좀 벌이 많아야 되는데 장수말벌이 와서 새끼 다 빼먹은 거야 저기.
언제 또 여기다가 집을 지었는지 참. 에휴. 벌들이 왔다 갔다는 해도 사는 것 같지는 않아서 일단 두기는 했는데 말벌들이 생각보다 자주 오네요. 그렇게 또 시간이 지났는데 이 주 전에는 정말 충격적인 걸 발견했어요. 집 현관에서 이런 걸 발견했거든요.
니네 벌이야?
얘네들이 며칠째 현관 벽에 붙어 있길래 하도 말벌들이 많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는데 얘네는 진짜 무서운 애들이었어요.
아니, 얘네 말벌인데?
동네 분들께 사진 찍어서 물어보니까 참살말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참살말벌이라는 뜻이 진짜 살벌한 말벌이라는 뜻의 지역 방언이래요.
그래서 더 찾아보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얘네들은 등검은말벌 같아요. 다른 말벌보다 등이 까맣고 토종벌의 한 세 배? 쌍살벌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사이즈였거든요. 중국에서 유입된 외래종인데 매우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대요. 이 사실을 알고 난 뒤부터 현관으로는 못 다니고 <laughs> 집 뒷문으로 다니고 있어요.
막아줬다고요?
어쩐지 동네 아저씨가 일일구를 불러서 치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은 아직까지 벽에 옹기종기 붙어있기만 하고 아무 짓도 하진 않아서 일단은 그냥 두고 있어요. 아, 저희 집 현관은 제비도 있고 박쥐도 오고 참 아늑한 곳인가 봐요. 제 토종벌들은 도대체 어떻게 버티고 지내는지 모르겠어요. 벌들의 천적이 말벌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번엔 완전히 다른 복병이 나타났어요. 지난번에 축사에서 가져온 벌통 기억하시나요? 벌통에 보온 덮개를 벗겨주다가 이 벌통의 바깥 부분에서 애벌레를 발견했었거든요.
어, 애벌레 방금 봤는데.
이게 말로 듣기만 했던 꿀벌 부채나방 유충이구나 했는데 이 애벌레들이 벌통 안에도 알을 깠었나 봐요.
아우야.
분명 그때 벌통 바깥에만 있길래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벌통 안에 벌들이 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저는 그래도 벌이 왔다 갔다 하길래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남아있는 꿀을 먹으려고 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였어요.
어디요?
까마, 가루, 까맣잖아. 이런 가루가 이렇게요.
네.
그래서 뭐 좁쌀같이 이렇게 조그만 거 이런 거.
응.
이런 게 떨어지면은 이 안에 그거 벌레가 찬 거예요.
어? 진짜요?
예, 그게, 그게, 그게 싸는 똥이에요, 이게.
아, 이게 안 그래도 축사 갖고 왔는데 얘만 그 이상한 애벌레 같은 나방벌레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그, 그, 그게가, 그게가, 이게 여기, 여기 안에가 그거 떨어지면은,
안에서 안 떨어졌어요. 바깥에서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제가 바깥에서 떨어진 걸 치웠거든요.
예, 그, 지금 얘가, 얘가 뭐 여기 쌓여있잖아요. 이 검주 같은 게 그, 그거 색, 집이거든, 이게.
그럼 어떡해요? 까봐요?
그래서 이 청소를 잘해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얘네들 처음에는 여기다 알 까고 이게 슬슬슬 기어 올라가거든, 이게. 어, 여기 아주 낫단 놈인데, 이거.
응? 어떡하지?
이게, 이게 그거란 말이에요.
예.
아, 진짜네.
이런 게 있으면 생기면 벌이 다 나간다.
그럼 어떡해요? 아유, 망쳤다.
어떻게는 이거 뭐 좀. 예.
밖에만 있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아, 지금 축사에 갖다 놓은 것도 이러는 거 아니에요?
나방이 딱 들어오면 이렇게 슬슬 나방, 그 나방 페로몬이랑 이게 벌 페로몬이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벌이 방어를 안 한다. 이거. 여기 속이 다 비었다는 벌레가 한번 다 기어간 자리거든, 이게. 여기도 참네.
아, 따가워.
여봐. 여봐. 예. 요, 요쪽에 있으니까 아까 거기 그쪽에 똥이 까맣게 떨어진 거예요. 예.
에이, 몰랐네.
예. 이제 번데기 됐으니까 이게, 이게 벌써 나갔네, 이게. 나방이, 나방이 되어 다 나갔잖아, 이게.
아!
지금도 있긴 있는데. 이건 벌이 나갔는데, 이것도. 이게 생긴 벌이 나가버려.
아이, 다 망쳤네.
예. 이 산란이 하나도 안 하잖아, 이게. 야왕이 없다는 얘기잖아. 이건,
그러면은 다 파서 정리해요?
이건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얘는요?
응. 이거 봐요. 그리고, 이거 봐. 지금 꿀이 남아있으니까 얘네들 파 먹으라고 지금 벌이 오는 거란 말이야.
벌들이 오는 거구나.
예.
아, 벌들이 그래도 왔다 갔다 하길래 저는.
이거 봐, 이게 꿀이잖아요. 꿀이 차 있으니까, 꿀이 있으니까 벌이 지금 꿀 냄새 맡고 꿀 먹으러 오는 거야. 이거 봐, 요건 양봉이거든, 요거. 요거, 요거, 요건 양봉이잖아요.
아, 신기하다. 그래요?
양봉은 여기 노랗잖아요, 여기가요.
아, 그러네. 아!
얘가 한 번 오면 얘는 계속 와요.
여기 있다.
얘는 계속 온다고, 이거는. 배가, 배가 빵빵하잖아, 지금. 꿀 잔뜩 먹어갖고. 얘가 혼자 오면 되는데, 같이 온단 말이야.
같이 오니까.
이쪽으로 도봉이 뭐.
아, 진짜 속상해 죽겠어요.
지금도 들었네요.
벌을 잘 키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예. 번데기도 다 들었지.
토종벌을 키울수록 왜 토종벌꿀이 비쌀 수밖에 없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럼 비, 이거 치워요? 안에 비워요?
꿀, 꿀, 꿀 빠르게 내둔 다음에.
그래도 토종벌을 키우는 일이 나름 재밌어서 아침 저녁으로 살펴보면서 잘 키우고 있었는데, 아, 이번엔 제가 당했어요.
어느 날 저녁에 일을 마치고 와서 벌통을 보니까 벌들이 바깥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아침에가 있는데,
벌통을 올려준 지 얼마 안 돼서 아, 얘네들이 더워서 나와 있나 보다 하고 이제 문을 더 열어주려고 했는데요.
아침에가 있다. 딱 벌 좀 올렸으면
아, 눈 옆을 쏘여버렸어요. 요즘 벌에 잘 안 쏘이길래 아무 생각 없이 다가갔다가 쏘였어요. 아! 다음날 아침에도 별로 안 붙나 싶더니 갑자기 엄청 심해져서 처음으로 병원에 가서 약을 받아 먹었어요. 의사 선생님한테 아, 원래 안 쏘여도 안 아팠는데 왜 이러냐니까 벌한테는 쏘일수록 감작이 돼서 그렇대요.
하던 게 꺼졌다.
앞으로 쏘일 때마다 더 심하게 부을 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진짜였어요. 다른 데 쏘여도 계속 심하게 붓더라고요. 이때까지만 해도 벌이 무섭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벌통을 올려줄 때마다 벌에 쏘이기 시작하니까 점점 벌이 무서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우와. 어, 다음에 못 들으겠는데, 나?
이렇게 토종벌을 키우면서 정말 다양한 일들을 겪고 있어요. 말벌부터 시작해서 나방 애벌레까지. 그리고 저도 계속 쏘이고 처음에는 그냥 꿀만 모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토종벌을 지키기 위해 신경 써야 할 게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도 이 모든 시행착오들이 토종벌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벌이 조금 무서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포기할 순 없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집 현관에 저런 말벌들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저 새끼 쳐나왔으면 지금 벌이 많아야 되는데.
댓글로 생각을 좀 들려주세요. 아무튼 고통을 견뎌내며 꿀을 더 많이 따오라고 벌통을 올려주는 모습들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더위에 벌집이 흘러내리지 말라고 벌통마다 고정해주는 청계다리를 설치하는 모습도 함께 소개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 토종벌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아! 머리 만져버렸다.